우리나라에서 토기는 신석기 시대부터 사용돼 왔으니 6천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다. 이러한 한국의 신석기 시대 토기 문화는 시베리아로부터 들어온 것으로서 이 시대 사람들은 어로와 수렵으로 생활해왔다. 채집 생활이 차츰 농경과 목축 생활로 바뀌면서 이들은 먹고 남은 잉여농산물을 비축할 필요성을 갖게 됐다. 그에 따라 빗살무늬가 돋친 특수한 질그릇을 만들어 쓰기 시작했는데, 이는 생산경제 단계에 들어선 인류 문화를 가속도로 발전케 한 기초가 됐다. 고고학도들에게 있어 토기 발굴은 중요한 학술 작업이다. 토기는 선사시대 사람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생활 필수품이었다. 그러나 토기는 다른 금속 제품처럼 긴 수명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 순환이 빨랐다. 끊임없이 깨지고 또한 만들어진 것이다. 따라서 토기에는 그 시대 사람들의 생활 감정이나 미적 감각이 잘 나타나 있어 고고학자들은 토기를 가장 중요한 연구 대상으로 삼게 된다. 발굴된 토기들은 가능한 한 원형대로 복원하고 시대별로 분류하여 박물관에 잘 보관 전시된다. 신석기 시대의 주류를 이루는 토기는 빗살무늬 토기이다. 그릇 표면에 빛과 같은 무늬 도치개로 기하학적인 무늬를 만들고 대체로 그릇의 입술은 곧고 바닥은 뾰족하거나 둥글다. 가늘고 짧은 점선이 뒤로서 놓아진 번개무늬 토기. 그릇 표면에 진흙띠를 덧붙여서 무늬를 낸 덧무늬 토기도 이 시대의 산물이다. 빗살무늬 토기는 거의 한반도 전역에서 다른 유물들과 함께 출토되고 있다. 기원전 1000년경 독특한 청동기 문화가 이 땅에 꽃피면서 종래의 빗살무늬 토기는 자취를 감추게 된다.
대신 아무런 무늬도 넣지 않은 민무늬 토기가 등장한다. 입술 부분에 작은 구멍을 빙 둘러 뚫어놓은 공열토기, 청동기 시대의 뛰어난 걸작품 홍도, 광택의 순흑색 흑도, 흑색 꽃무늬가 돋친 채문토기. 청동기 시대의 민무늬 토기가 사라지는 기원전 2세기경부터 삼국시대 신라토기가 등장하기까지의 300-400년간은 이른바 초철기 시대로서 멍석무늬 토기가 특징을 이룬다. 이때 처음으로 토기 제작에 물레가 사용되고 굴가마가 도입된다. 삼국 중 가장 먼저 중국의 문물에 접하고 그 영향을 많이 받아들였던 고구려. 고구려 토기는 일반적으로 한나라 계통의 회색 또는 흑회색의 평저 항아리가 주류를 이룬다. 어깨 부분에 무늬를 돌린 고구려 토기호, 고분의 부장품으로 쓰인 듯한 세 발의 토기발, 물레를 사용해 만든 흔적이 있는 토기 쌍이호, 탁월한 고대 미술로 일본에까지 그 영향력을 미쳤던 백제. 백제 토기는 형태가 일정치 않고 다양한 것이 특징이다. 우아한 형태의 백제 토기의 걸작, 격자문 토기호, 정선된 태토를 써서 구운 민무늬 토기 쌍이호, 그릇 받침이 있는 토기호, 받침 부분이 떨어져 나간 이 토기 기대는 높이가 69cm에 이른다. 백제 지역에서 발견된 것 중 가장 우수한 토기 고로, 지식계급에서 널리 사용된 벼루 도연, 중국의 호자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이는 이 변기도 백제토기의 하나이다. 신라토기는 서기 3세기경부터 7세기 전반까지 신라 영내에서 제작된 회색 계통의 경도들이 많은데 거의 다 고분에서만 출토됐다. 신라토기에는 물레가 본격적으로 사용됐고 등유에서 고온으로 구운 경질의 토기가 많이 생산됐으며 그 종류 또한 다양하다. 뚜껑이 있는 붉은색의 토기발, 받침다리가 있는 대부발형 토기, 뚜껑이 없는 토기 고배, 손잡이가 달린 토제 시루, 음식을 부장하기 위한 토기 기반과 6개의 고배, 우아한 형태를 자랑하는 받침다리 항아리, 꼭지와 뚜껑에 영락이 달린 토기 수십 개 발, 신라 특유의 형식인 토기 등잔, 목이 길고 입이 큰 제2용 그릇 토기 광구 장경호, 마치 오늘날의 맥주잔을 연상케 하는 토기 파수 부발, 아래 위가 모두 터져 있는 원통 형식의 첨성대형 토기 기대. 신라 토기 중에는 사람과 친근한 동물들의 형상을 축소하여 만든 이형 토기가 많은데 이것은 가장 정교하게 만들어진 기마 인물형 토기다. 북방 아시아의 여러 민족이 신앙의 대상으로 신성시한 사슴이 있는 토기 쌍놓고 유공 장경호. 이 토우장식 장경호에는 사람과 짐승의 토우가 붙어있다. 가야금을 타는 사람, 개구리를 쫓는 뱀, 엎드려 있는 여자, 그 뒤에 서 있는 남자 등이 보인다. 이것들은 다산과 풍요를 기원하는 생명예찬의 부장품으로 만들어진 토기이다. 동물형 토기로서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서수형 토기.
차형 토기, 한국에서 출토된 것 중 가장 오래된 신라토기이다. 죽은 후 영혼을 저승에 운반하기 위한 배 모양으로 만들어진 주형 토기. 북방 아시아 문화의 전통을 잘 드러내고 있는 토기 마두각배. 뿔잔과 짐승과 받침다리가 잘 균형 잡힌 토기 저상각배. 오리는 가야지방에서 신의 새로 추앙됐다. 당시에 실용되던 신발을 충실히 재현한 토제리. 7세기에 들어서 출현하는 통일신라시대의 토기는 고신라의 것과 많이 다르다. 불교의 보급으로 화장이 성행하여 고로가 많이 만들어졌으며 각종의 인화문이 그릇의 전면을 덮고 있다. 또한 유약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쓰이기 시작한다. 토기 인화문배, 고배 형태를 갖춘 삼체 대부함, 이 시대의 것 중 가장 색이 뛰어난 녹유합 고로, 6개의 작은 고로를 배꽃 모양으로 배치하고 있는 녹유합, 뚜껑에 탑 모양의 꼭지가 있는 탑형 토기, 기하학적인 원형 무늬를 넣은 방형 토기합 고로. 신라토기 중에는 일상생활보다는 무덤의 부장용으로 제작된 것들이 많은데 이 팔짝지붕을 한 고로 가형 토기도 그 중에 하나다. 이곳은 경주시 동방동에 자리한 신라요. 신라토기를 똑같이 재현하기 위해 당시의 요지에서 흙을 채취하여 태토로 사용하고 있다. 이곳에선 재래식 물레를 갖추고 당시의 토기와 같은 모양으로 각종의 항아리와 제기 그리고 고로 등을 성형한다.
통일신라의 멸망과 함께 고려 청자와 이조백자 등의 도자기에 밀려난 신라토기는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생활 속에서 소외되어 있긴 해도 조상의 옛 솜씨를 되살리려는 신라인의 후예인 이들에겐 신라토기의 제작은 하나의 신앙에 가깝다. 신라토기의 특이한 색상을 살리기 위해 소나무를 땔감으로 쓴다. 성형이 끝난 토기는 건조시킨 다음에 가마 속에 넣어진다. 가마 형태도 재래식의 굴등요를 그대로 재현해서 사용하고 있다. 토기 제작 과정엔 어느 한순간도 정성을 소홀히 할 수 없다. 가마에 불을 지피기 전에 도공들은 조촐한 의식을 갖춘다. 목욕 재계하고 치성을 드리는 이런 의식은 한국의 토속신앙에서 비롯된 것으로 신라토기 재현에 있어 빠질 수 없는 한 과정이다. 고사를 지내고 불이 지펴진다. 불은 닷새를 밤낮으로 떼는데 그 온도는 1000도 이상을 유지해야 하며 도공들은 그러기 위해서 가마의 불길과 함께 꼬박 밤을 새운다. 마지막 날에는 가마의 솔잎만을 떼서 그 재가 토기 표면에서 나오는 유액과 엉겨붙어 담녹색의 그윽한 색깔을 만들어내게 한다.
정성을 쏟아 구워진 토기가 가마에서 나온다. 모두 심혈을 기울인 것들이지만 도공은 완벽한 것만을 고르고 나머지는 모두 없애버린다. 인류의 정착 생활의 필연적인 산물이었던 토기. 문화의 변천 과정에서 지금은 도자기에 밀려 차츰 그 모습을 감추고 있지만 가장 개성이 뚜렷했던 시기에 독창적으로 만들어졌던 고대 한국의 토기 앞에선 누구나 진정한 한국인의 숨결과 손길을 감지할 수 있을 것이다.